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4월 16일 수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216일차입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도 힘차게 아침긍정확언 외쳐보기 전에 오늘은 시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몽테뉴 수상록에서 일부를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시에 대한 부분입니다. 역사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분야이며 시에 대해서는 특별한 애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클레안테스가 말한 바와 같이 공기가 나팔의 좁은 관 속에 밀어졌을 때보다 나올 때 날카롭고 강한 소리가 나듯이 사상도 시의 운율이라는 틀 속에 압축되어 있을 때 더욱 격렬하고 힘차게 튀어나오며 그만큼 더 생생한 감동을 준다고 생각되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가 시를 써야 하는 이유, 시를 읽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우리가 시를 접하기가 쉽지 않죠. 그러나 시집을 사서 시를 자꾸 읽고 그리고 내가 시를 지어보는 그런 걸 해봐야 됩니다. 자, 시란 보세요. 공기가 나팔의 좁은 관 속에 밀어졌을 때보다 나올 때, 이게 들어갈 때보다 나올 때 아주 날카롭고 강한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나올 때 날카롭고 강한 소리가 나듯이 사상도 시의 운율이라는 그 틀 속에 압축되어 있을 때 더욱 격렬하고 힘차게 튀어나오며 그만큼 더 생생한 감동을 준다. 자, 이게 우리가 시를 쓸 때는 압축되는 게 있죠. 뭔가 풀어진 게 아니고 압축되어 있는 게 바로 시의 특징인데요. 우리가 이렇게 시처럼 뭔가 압축되고 이렇게 날카롭게 뭔가 이렇게 되는 것들을 자꾸 연습하고 해 보셔야 됩니다. 우리가 챗GPT한테 질문을 할 때도 마찬가지죠. 그냥 두루뭉실하게 질문을 하면 두루뭉실하게 질문이 나옵니다. 뾰족하게 질문을 하면 아주 뾰족하게 우리가 원하는 그런 답을 얻을 수가 있죠. 우리가 뾰족한 질문을 할 수 있어야 되고 뾰족하게 나올 수도 있어야 됩니다. 시, 우리가 생각을 이렇게 뾰족하게 그리고 뭔가 압축되어서 우리가 압축되어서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틀 속에, 그런 압축된 틀 속에 있을 때 그게 더욱 강렬하고 격렬하고 힘차게 튀어나온다 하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압축하는 힘, 뾰족하게 하는 그런 힘을 우리가 키워야 됩니다. 자, 우리 시집을 읽든 독서를 해서 항상 사고하는 방식을 사고를 많이 많이 하는 그런 습관을 해서 우리는 이렇게 시를 잘 쓸 수 있는 압축되고 아주 날카롭고 강한 소리를 낼 수 있는 그런 우리가 시를 써야 합니다. 우리 그렇게 되기 위해서 매일매일 습관적으로 계속 그렇게 하는 연습을 해보도록 갑시다. 오늘 아침 힘차게 아침 긍정확언 외쳐봅니다. 1. 나는 사람들 이렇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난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한 마음을 가진다. 4. 난 아침 긍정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히 유지한다. 5. 내가 원하는 것을 매일매일 100번씩 외쳤더니 다 이루어졌다. 6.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하는데 너무 행복한데 통장에 돈이 엄청 들어왔다. 우리 아이들도 그렇다. 7. 난 아침 긍정확언을 영어로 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 8. 나는 소식한다. 나는 운동한다. 나는 건강하다. 9. 나는 독서, 글쓰기, 운동을 통해서 나날이 성장하고 발전하며 나는 지혜롭고 현명하다. 10. 내가 글을 써서 책을 출간했더니 내 책이 베스트셀러 1위가 되었다. 11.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자, 저도 시를 쓰지만 시를 쓰는 연습을 할수록 점점 더 근력이 붙어서 점점 더 잘하게 됩니다. 운동과 마찬가지죠. 우리 일단 저도 시집을 내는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책을 내었더니 내가 책을 출간했더니 베스트셀러 1위가 되었다. 여기에 어떤 분야도 좋습니다. 저는 그 중에 하나가 또 시집도 있습니다. 나의 시집을. 자, 우리 평소에 꾸준히 시를 써가는 그런 연습을 해봅시다. 오늘 또 멋진 시 한 편 우리의 생각을 꼭꼭 압축시켜서 아주 강하고 아주 격차게, 격렬하게, 힘차게 나오는 그런 한번 생생하고 감동을 주는 그런 시를 한번 써봅시다. 오늘도 시쓰러 갑시다. 시를 써보세요. 주제를 뭐로 할까요? 생각하세요.